이것이 철권의 과학입니까? 아, 아 진짜 억울해. 그래도 패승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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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란히 일 점씩 먹었네요. 꾸준히. 다행이다 진짜. 하나 둘. 아니 시작 쿠키 뭐야. 둘, 꿍, 땅, 꿍. 아 도망가지 마요. 어디가. 하나 둘 찍어요. 일, 이. 아 안 나오네. 원, 투, 하단 툭, 원, 다시 하단 툭, 찍어요. 툭, 하단. 저거도 원투nem이구나. 오케이, 딜게 없으니까 이거 날로 먹으려고 샀어. 계속 이렇게 앉아있으면 아 안되네. 아씨 안되네. 이번엔 객이네. 제작할 거 이번에. 원, 투, 잡기. 아 안 탔는데 늦었다. 아 아깝다. 아니야 이거 이겨야 돼. 이거 진짜 이겨야 되거든. 원, 투, 하나 둘 찍어요. 왼어퍼 횡 왼어퍼 횡 왼 땅 땅 따 땅. 그렇지. 하나 둘 횡 툭 횡 왼. 아니 이 그지 같은 슈캔도 슈캔이야. 하단 툭 왼어퍼 툭. 그렇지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겼어. 그래 나도 쉐킨이나 하자 열심히. 나도 쉐킨이나 열심히 해보자. 쉐킨. 쉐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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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이크. 일 타 원 하단 다시 하단 빠지고 쉐이크 쉐이크 빠방. 아, 아, 아 안되네. 역시 허치지 말자. 허치는 거 하지 말자. 타이밍 괜찮아 여기까지는. 오케이 가만히 있읍시다. 어퍼. 아씨 이게 안되네. 컷. 디 아 같이 맞네 이거를. 기상 어퍼. 그렇지. 하나 둘 마지막 기회. 하나 땅 따마. 이겼냐? 라라라라 가자. 오케이 완벽했다. 아 너무 완벽했다. 아, 좋았어 좋았어. <laughs> 됐어. 이 브금을 위해 준비했다 내가. 아 너무 행복했다. 아 아. 원, 투, 어퍼 하나, 투, 하나, 투, 원, 투, 하나, 쿵, 땅. 안 쳤죠 낙법을. 하나, 컷. 아니 양손 뒤집기냐? 뒤집기 아니지. 하단 하단 하단. 다시 맞고 일, 이 타. 가서 왼어퍼 투. 이거 설마. 오케이. 야 이거 뭐야. 왼어퍼 투 삼 타. 어 다행이다. 같이 맞아서. 우와 죽을 뻔했잖아. 좋았어. 다시 한번 자 올라갑시다. 이번에 승단 찬스 할 수 있어. 좋았어. 가자. 아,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자 승단합시다. 승단 승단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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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
갑시다. 오케이, 마지막 갑시다. 연합파투 일단 업 안되고 누워요. 하단. 아, 끝까지 안 내, 쟤는. 장작. 원투. 누워요. 다시 누워요. 오른발. 끝까지 안 내. 아, 이거 맞아줬다 벌써. 누워요. 오른발. 누워요. 아스카리리 샤오요? 왜요? 왜요? 어, 알아잡겠어. 와, 천재다. 알아잡겠어. 안직한 계속. 논란이 유발. <laughs> 아, 갑자기 또 그쪽 내려간 거야, 이제? 내려간 거야, 이제? 아, 그러지 마. <laughs> 나한테 그러지 마. 진짜 나한테 그러지 마. 모르지롱. 쭉. 연합파트. 그렇지, 마무리. <laughs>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요, 나한테. 더 이상 아무 말, 아무 말 안 할 거야, 나. 아무 말 안 할 거야. 아무 말 안 할 거야, 진짜. 뭐야, 왜, 뭐야, 이게, 뭐야, 뭐야, 이게, 뭐야, 이게. 콤보가 왜 이래? 하나, 둘, 한타. 아, 이거 뭐야. 아창, 아창, 아창. 아창, 아창. 내밀저 못 참고, 하나, 둘, 셋, 일, 이. 흘려. 원, 원, 투. 그렇지. 하나, 둘. 자, 이제 이길 수 있어요, 여러분. 드디어 제가 이길 때가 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몰래. 아이고, 아, 예, 콤보. 아, 하단. 아, 아, 잠깐. 하나, 둘, 하단. 하단, 이다. 왜 하단이 안 나왔지? 하나, 둘, 하단. 아, <laughs> 이제 숙일 줄 알아. 너무 맛있었어. 하나, 둘. 푸진 가면 방종이냐고요? 어, 한 두 시까지 괜찮지 않을까요? 아, 샤이니. 아, 잠깐. 제가 이기고 말씀드릴게요. 방종을 할지 말지도 고민 좀 해봐야겠다, 지금. 원, 투. 상태 좀 안 좋긴 하거든요? 술을 좀 먹어가지고. 땅, 따당. 음주철권, 빠방, 하단, 하단, 앉아라, 하나, 둘, 원, 투, 빠생, 앉아요, 기상. 와, 이번에 했네. 쌍장. 그렇지, 풀고. 그렇지, 이겼다. 죽어라! 개전들캐다! 드디어!
Bedtime.
드디어 푸진이다. 으, 푸진이 엄마 나 푸진 달았어.